최신 기술, 유니티 뉴스, 주요 업데이트 등 크리에이터를 위한 실시간 3D 창작 플랫폼 유니티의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유니티 하이라이트. 첫 번째, 유니티 학습자를 위한 길잡이 유니티 필수 과정이 한글화되었습니다. Unity Learn 사이트에 가입하고 무료로 제공되는 로드맵을 따라가 보세요. 단계별 미션과 퀴즈를 통해 주어지는 reward 배지와 asset들을 받으시고 여러분의 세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모든 단계를 통과하면 받을 수 있는 Essential Pathway 배지까지 놓치지 마세요. 유니티 크리에이터로의 첫걸음, Unity Learn에서 탄탄한 커리큘럼으로 지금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모바일 인사이트 2022 성장 및 수익화 보고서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매월 진행되는 280억 개 이상의 광고, 1억 6,800만 명의 일일 평균 유저, 2억 3,500만 회 이상의 설치수를 통해 얻은 유니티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략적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초기 사용자 유입 방안과 수익 창출 전략 단계에서 개발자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개발, 사용자 확보, 수익화, 각 전략을 최적으로 조합할 수 있는 insight를 소개합니다. 초기 계획으로 성공 확률 높이기, 사용자 확보를 위한 완벽한 soft launching 전략 수립, 효율적인 광고 예산 집행, 광고 소재 개선, in-app 광고 in-app 구매 최적화, 효율적인 광고 게재 위치, 성장 벤치마크 선정. 지금 유니티 스퀘어에서 무료로 다운받고 더 빠른 성장과 효율적인 수익화 팁을 알아보세요. 세 번째, 역대 최대의 수상 혜택을 자랑하는 MWU 코리아 어워드 2022의 참가작 모집이 8월 31일 마감됩니다. 게임, 디지털 twin, 건축, VR, AR, 메타버스, 미디어 아트 등 분야에 상관없이 더 큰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되어줄 유니티 MWU 코리아 어워드의 작품을 제출하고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세상에 보여주세요. 이제 지난달 업로드된 영상과 주요 행사를 소개하며 이번 달 유니티 하이라이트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황룡사는 경주시에 있던 신라를 대표하던 사찰이었으나 현재는 건물 전체가 소실되었습니다. 수많은 고증과 연구를 통해 증강현실로 복원된 황룡사 중문과 남해랑, AR 콘텐츠 사례를 통해 문화재 복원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신데렐라, 빨간 모자, 엄지둥이, 그리고 헨젤과 그레텔. 어린 시절 한 번쯤은 우리를 매혹시켰던 그림 형제의 동화를 기억하시나요? 우리의 기억과 상상 속에만 존재했던 동화 속 세계를 환상적인 미디어 아트로 구현한 하이로의 사례를 만나보세요. Unity Korea 유튜브 채널에서 더 다채로운 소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 유니티 하이라이트.